네, 안녕하세요. 예, 금요일입니다. 예, 시간 없는 직장인들과 주린이를 위한 오 분 주식 투자, 예, 본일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엠에프 한국 증시 안정돼 공매도 재개해야 된다. 아이엠에프에서 연례 회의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한국 증시는 안정됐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를 재개해야 된다. 이제 그만, 어, 금지를 멈춰라 라고 얘기를 했죠. 지금 정치권에서는 지금 부산이라든지 서울시장 표 때문에 의식해서 공매도 금지를 연장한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저도 전에 한번, 어, 그쪽, 어, 다시 금지가 한 번 더 연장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번에 아이엠에프에서 이렇게 공고가 나오니까 어떤 게 생각되냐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이제 금융 쪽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같이 보조를 맞춰줄 필요가 있는데, 음, 우리가 계속 공매도를 연장, 금지를 연장하게 되면은 갈라파고스 섬에처럼 이렇게 고립되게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아, 한국은 어, 금융 후진국이다 이렇게 낙인찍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쪽에서 이번에 삼월 달에 재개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공매도는 어, 필요 불가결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에스케이, 엘지 배터리 소송은 남 좋은 일이다. 정세균 총리가 빨리 해결하라고 합의 압박을 했습니다. 이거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한테 굉장한 호재죠. 왜냐면, 어, 다음 달에 미국에서 열리는 재판의 결과가 최종적으로 거의 엘지의 승리를 거의 사실상 뭐, 어, 보고 있거든요. 승리한다고. 그렇게 되면은, 음, 에스케이가 지금 미국 공장에 투자한 수천억 원을 그냥 다 날릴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 근데, 어, 정세균 총리가 이렇게 합의를 하라고 종용했기 때문에 엘지 쪽에서도 굉장히 고민을, 예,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합의를 해야 되냐, 합의를 하자니 너무 괘씸하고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총수가 만나야죠. 네, 총수가 만나가지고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국민을 위해서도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에서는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자, 연례총회를, 에프오엠씨 연례총회를 했는데 파월 의장입니다. 예, 파월 의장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뭐 별다른 얘기 없었습니다. 그냥 기존과 같은 거를 계속 유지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경제 회복은 백신의 속도에 달려있다. 그리고 이제 물가라든지 이런 쪽을 보고서, 어, 어, 테이퍼링이라든지 양적, 어, 축소는 그때 가서 생각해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뭐 특별한 게 없었기 때문에 뭐 시장의 큰 변동은 없고 오히려 실망감에 뉴욕 증시가 약간 하락하는 감도 없지 않습니다. 자, 우리 금리를 동결했어요. 에프오엠씨에서 달러는 금리를, 예, 제로금리 동결했고, 그리고, 어, 또 하나의 은행이 있죠. 유럽중앙은행, 그러니까 유로죠. 거기에는 금리 인하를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어요.
그러니까 유로가 떨어지게 되죠. 예, 유로가 떨어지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달러화가 올라가게 돼가지고 천백십구, 예, 천백이십 원까지 예, 달러 가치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뭐 달러 가치가 올라간 게 우리한테 수출이라든지 기업한테는 더 유리하지만, 어, 단점으로 보면은 증시에 유입되는 외국인의 매수를 해서 환차익이라는 게 큰 요소를 차지하는데, 그 환차익이라는 요소를 별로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외국인이, 어, 매도, 매수세가 들어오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원화 가치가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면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증시에. 근데 지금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기엔 좀 어려운 장세인 것 같습니다. 자, 정용진이 네이버 찾아가서 이해진을 만났다. 예, 옛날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예, 이런 겁니다. 예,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어, 미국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한테 찾아가가지고 뭐 도움을 청한다면 이런 얘기랑 같습니다. 네이버가 이커머스 쪽에, 어, 이커머스 쪽에 좀 주력을 하면서 여기 자사의 이커머스 쇼핑 안에 유통업체들 입점시키고 있어요. 이제 현대백화점 들어왔고 홈플러스 들어왔고, 그러니까 이류, 제가 며칠 전에 이류 업체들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일류 업체들이 긴장을 하게 된 거죠. 예, 지금 신세계에서는 이마트 그룹에서는 이제 쓱닷컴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그게 여기 지금, 어, 이마스, 이마, 그 네이버 커머스에 좀 들어가기를 뭐 해달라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재벌 회장이 아이티 사장한테 찾아가서 자, 이게 재밌는, 어, 기사입니다. 아이에스 동서가 한화석화의 분쟁에 예, 등장을 했다. 음, 이런 거, 어, 이렇습니다. 금호그룹이 이제 나눠졌죠. 이제 금호그룹하고 뭐 아시아나 금호하고, 예, 또 하나 그리고 금호석화, 예, 형 동생이죠. 근데 형이 뭐 이것저것, 어, 손을 댔는데 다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아시아나도 뭐 매각하게 되고 그렇게 굉장히 쪼그라들었고, 금호석화는 뭐 승승장구하는데 그때 이제 박찬구 회장, 예, 여기 회장이 여기 보시면은 박창근 회장이고 아들은 박준경 전무고 박 회장 조카 박철환 상무입니다. 예, 예. 상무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 아버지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전무예요, 아들이. 예. 근데 회사에 대한 기여도라든지, 어, 주가, 주식도 십 퍼센트나 이렇게 갖고 있죠. 개인 주주로서는 제일 큰 사람이 이제 박철환 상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무고 이렇게 해서 일만 열심히 하는데 아들한테 밀리는 것 같으니까 반기를 들었어요. 나 이씨 한번 붙어볼래? 라고 반기를 들어서 거기서 이제 금호석화가 회사도 괜찮고 하니까 지금 주가가 쭉쭉 쭉쭉 계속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예. 권민석 아이에스 대, 동서 대표이사가 한 삼 퍼센트 정도 금호석화를 지금 인수를, 어, 지분을 매수를 인수를 했대요. 근데 여기 삼 퍼센트 있어가지고 삼 퍼센트 이상을, 이상 대주주가 삼 퍼센트 이상의 의결권 행사를 못 하는데, 여기 이제 감사하고 이제 이사하고 이제 뭐 교체를 할 수 있어서 경영권을 바꿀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음, 아까 아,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연합해도 연합하고, 아까 있었던 그 조카하고 여기 아이에스 동서인 권민석 이렇게 합하고, 일단부터 표 대결로 가가지고 한 차례 더 경영권 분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어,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이런 자료인데요. 어떤 자료냐면 지금 이제 어, 일월 사일부터 예, 어제까지 어, 국내 예, 개인 투자가 그리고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가에 대해서 일별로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매수해 본 거예요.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개인들은 거의 대부분 매수하는 날이 더 많고, 외국인들이나 기관은 기관은 많이 매도하고 외국인들은 찔끔찔끔 매도하고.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해보시면 지금 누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이 무려 네, 일월 사일부터 어제까지 이십이조를 매수를 했고, 기관이 십구조를 매도를 했고, 예, 외국인이 한 오조 정도를 지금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가 지금 점점점 차이가 이렇게 더 벌어져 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개미들이 조금씩 조금씩 희생당하고 있다는 모습을 지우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총알이 바닥나면은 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천 언저리에서 계속 어, 공방이 이어질 것 같은데, 음, 여러분들 여기서 크게 뭐 점프를 할 것이 있다라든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큰 모멘텀이 있기 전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여러분들 어, 성투하시고 오늘 주말 예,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날씨가 찬데 예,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